디바를 실제로 보다니, 와우! 사인 좀 해줄래?
너 나 좋아하는구나? 응.
진짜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? 아, 답 없네.
<laughs> 지금 장난해? 저기요, 손 떼시지.
오, 제대로 놀아보자!
뭐야 쟤, 정줄 났나봐.
잽싸게 끝내자. 나 오늘 밤에 공연 예매해놨단 말이야. 신나게 달려보자고!
뚫어보시지.
부드럽게.
우와, 나 소름 돋았어.
오, 느낌 오지?
괜찮네. 근데 크다고 다 좋은 건 아니거든. 작은 고추가 매운 법이지.
우린 믿음을 가져야 해. 이거 죽이지?
우후, 컨 좀 되는데.
음, 음, 지금 느낌 아주 좋아. 어.
슝!
와우, 이 느낌 그대로!
날아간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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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속도 좀 높여볼까? 따라올 수 있겠어?
가자!
오, 이거 진짜 죽인다. 하, 하루 종일이라도 할 수 있어.
우와, 인간적으로 저건 사기 아니야?
요요, 리듬에 몸을 맡겨.
예! 힐라님 최고!
하하, 우리가 녀석들을 보내버렸어.
<laughs> 이거 저장해놔야지. 너도 나처럼 프로가 될 수 있겠다. 언젠가는. <laughs> 잘 가.